직곡의 깨달음의 시. 오늘은 고려말 선승인 나옹화상의 경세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경세가. 나옹선사. 백년생에 잠깐 사이니 세월을 등한히 허송하지 말게나. 노력하여 수행하면 부처될 수 있지만 금생에 빗나가면 헤어나기 어렵다네. 갑자기 죽음이 닥쳐오면 내 업 누가 대신해 주랴. 빚진 것이 있으면 원래 제 스스로 갚아야 하는 법. 만약 염라대왕 문초를 받지 않으려거든 모름지기 조사의 관문을 뚫어 공부를 해내야 하네. 해는 동쪽에서 뜨고 달은 서쪽으로 지니 나고 죽는 인간사 어찌 될 줄 모른다네. 입속에 새치 숨길 토하고 나면 죽은 뒤 산등성에 한 무더기 흙만 보태질 뿐인걸. 복잡한 티끌 인연 누가 먼저 깨닫는가. 업식이 아득하여 길이 더욱 헷갈리네. 윤회 벗어나려면 다른 방법 없나니. 조사의 공안 계속 참고하는 게 가장 좋은 길. 추위와 더위가 사람 재촉하고 세월은 흘러가니 기뻐하고 근심함이 그 얼마였던가. 마침내는 백골되어 푸른 풀에 묻히리니 황금으로 젊음을 바꾸기 어렵도다. 죽은 뒤에 부질없이 천고의 한을 품지만 살아있을 적엔 아무도 마음 공부할 생각을 하지 않네. 성현들도 모두 범부에서 성현되었거니 어찌하여 그 본을 받아 수행하지 않는가. 어제가 봄인가 했더니 오늘이 벌써 가을이네. 해마다 세월은 시냇물처럼 흘러가는데 명예와 이익만 탐하여 허덕이는 사람들. 욕심을 채우기 전에 백발이 되고 만다네. 한평생을 허덕이며 홍진속을 다니다가 흰머리 되고서야 어찌 이 몸 늙는 줄 몰랐던가. 명예와 이익은 재앙의 문이요 사나운 불길이라. 고금에 얼마나 많은 사람 태워 죽게 했던가. 이상 직곡의 깨달음의 시. 오늘은 고려말 선승인 나옹화상의 경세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. 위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불교 공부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